킥이 장기.
킥이?
킥이 장기.
저는 정말 다 불태웠고.
정한아, 뽑아라.
시작했어?
네.
예.
안녕하세요. 동네 축구 고수 동구입니다. 자, 여기는 콜롬비아에서, 아니 페루인가?
페루!
아. <laughs> 페루에서 살다가, 예, 페루에서 축구 몇 년 하셨죠?
페루, 페루. 5초.
5초.
5초 아니었어.
5초 아니었어.
5초 아니었어. 5초.
네. 오늘 챌린지를 한번 해볼 건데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시죠. 아, 한국말 잘 못하시나?
잘하는데요?
아, 그래요? <laughs> 소개해주세요.
네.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스페인어로 이것저것 하는 한량 입죠. 동구멍 채널 구독 취소와 싫어요. 알람 해제는 센스.
채널 이름 동고로 바뀐 지가 지금 몇 년이 지났는데.
동구라고 했잖아.
동구멍이라 했습니다.
그거 둘이 도찐, 대찐, 도찐.
대찐 또.
이거 하나도 자르지 말고 다 내보내라.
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챌린지를 할 건데, 오늘 간단하게 두 가지 챌린지 할 겁니다.
<clears throat> 예.
첫 번째는 골대에다가 골 넣기.
<laughs> 그냥 넣으면 되잖아.
하지만 골대 사각지대에다 골을 넣어야 됩니다. 사각지대 이렇게 이제 장애물이 생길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사각지대 그 장애물을 피해서 골을 넣어야 됩니다.
야, 또 협찬 받았네. 또 이렇게 그물로 된 거.
예.
이것도 돈 받고 하는 건데 나 한 푼도 안 주네. 와.
하지만 조금 특별해요. 장애물 맞아도 괜찮습니다. 장애물에 맞으면은 2점.
이것도 씨, 내구성 테스트까지 들어왔네.
<laughs> 자, 장애물에 맞으면 2점.
동구님 우리. 아, 오케이.
장애물을 피해서 넣으면 1점. 그렇게 해서
어? 아니 그게 뭐예요?
<laughs> 누가 5번을 차서 더 높은 점수를 내냐, 그걸로 한번 첫 번째 챌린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오케이. 오케이.
자, 그럼 vamos.
똥구멍.
네? 그러면은 설치 가서 매달리시면 돼요.
설치?
<laughs>
아,
자, 장애물.
내가 협찬.
자, 오늘 특별 협찬.
아, 내가?
자, 첫 번째 시도. 아,
야, 이거 진짜.
<laughs> 두 번째. 삑. 아, 한 번에 높은 점수를 따기 위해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삑. 오케이! 2점, 2점, 2점. <laughs> 자, 이제 두 번 남았습니다. 두 번. 와! <laughs>
이거 아파 이거. 왜 이렇게 딱딱해 공이.
백발백중 명사수.
아, 내가 내 머릿속으로 계속 피해야지 생각하는데 못 피하겠어.
자, 마지막 기회. 자, 하겠습니다. 왜 피해, 왜 피해.
아, 들어갔어. 오. 오! 아, 들어갔어. 오, 들어갔어. 야, 이건 피해야지 솔직히.
자, 이렇게 해서 제 점수는 5점.
동네 조기축구 아저씨의 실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살인축구라고 기억나나 우리? 살인축구 진짜 진짜 잘했어. 자, 갑니다.
킥이 장기.
킥이?
킥이 장기.
어디가? 아! 아! 이게 좀 부담스럽네, 사람이 있으니까. 오! 아. 야, 이거 안 된다, 이거. 유튜브 각이 안 나왔다, 이거. 재미없다, 이거. 사람들이 답답해한다고. 나도 이거 봤거든. 챌린지 같은 거 보면, 아, 저걸 왜 못해? 이러면서. <laughs> 나 싫어요 버튼 누른단 말이야, 답답하면. 여러분들 싫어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
자, 첫 번째 대결은 이렇게 끝났고, 이제 두 번째 대결, 트리핑 대결입니다.
응.
여기서 한 명이 공을 던져주면은 저기 있는 그 칸이 있어요.
응. 아, 오케이.
트리핑을 해서 공을 그 칸 안에 넣으면 성공.
아, 오케이. 전문이지.
예, 하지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뽑은 신체 부위로 트리핑을 해야 됩니다.
인체 해가 되는 부위도 있나요?
인체 해가 된 부위는 안 넣었습니다. 여기에 어떤 부위들이 있냐? 뭐 머리, 가슴, 허벅지, 뭐 발등, 그렇게 신체 부위가 있습니다. 자, 형 거.
내 거야, 이거 네 거야. 아니, 말이 안 되지, 이거는.
<laughs> 어깨.
말도 안 돼. 어깨를 어떻게 받아.
어깨로 이렇게 탁, 어깨로 탁,
아니, 이게
등, 등.
어깨가 낫다. 어깨가 낫다.
자, 먼저 성공하면 끝나는 거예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자, 이렇게 해서 총 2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그러면은 먼저 하실까요?
내가 먼저 하고 끝나면 끝이야. 넌 안 하잖아.
기회 저한테 한 번 있긴 있죠.
에이, 너 이렇게 80년 사람이야?
<laughs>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오케이.
해. 야, 이게 어떻게 돼?
아,
야, 이게 어떻게 돼? 오!
다시. 오! 아,
자,
됐다.
오,
됐다.
오.
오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두 번째 다시 한번 부위를 뽑아서 아까 나온 부위는 <laughs>
아씨. 자, 어디 보자. 으차. 아씨, 발 나와야 돼. 발. 양쪽 허벅지?
자, 양쪽 허벅지. 이거는 이제 아니, 양쪽 허벅지로 같이 해야 돼요.
양쪽 허벅지 중 하나만 쓰면 되는 거잖아. 아, 뭐.
같이 이렇게.
오케이.
엉덩이.
이거 다이렉트도다. 바운드 아니다. 바운드.
네, 자, 한번 보여주세요, 여기.
오케이.
자, <laughs> 자, 갑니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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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이겼어. 오케이.
아니, 이게
자, 결승전. 아니 왜 자꾸 말도 안 되는 부위만 하는 거.
<laughs> 자, 종아리, 허벅지. 자, 저는 허벅지. 이거는 그냥 한 번 해야지. 허벅지 대 종아리.
자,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 중요해.
가위바위보. 오케이. 아, 빠만 내네.
내가 끝나면 끝나는 거야. 제가 끝나면 끝나는 겁니다. 알았어.
아, 그러면은 저 이렇게 할게요. 오는 거를 이대로 튕겨서 이렇게 놓기.
아, 그냥 해봐.
아, 제대로 할게요.
된다고 이거? 그냥 할 수 있었는데? 못할 것 같은데?
좋으세요, 좋으세요.
야, 재미없어.
머리.
오, 오케이, 오케이, 종아리.
자, 머리 뽑아서 머리. 제가 봤을 때 머리가 훨씬 유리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니야, 머리가 쉽지 않아. 머리 헤딩 패스나 뭐 슛은 되는데 머리 트래핑?
머리 어려워, 머리 어려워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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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와! 와!
자, 내가 이겼어.
와, 저게 되네?
1대1.
무승부?
어. 아, 없어? 마지막 거?
네, 없는데? 아, 제가 이길 줄 알고 두 개밖에. 자, 여러분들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챌린지 해봤는데, 코미꼬가 축구를 잘합니다. 네. 앞으로도 코미꼬와 동고 채널 많이 응원해 주시고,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
안녕하세요.